항상 쫄려가지고 그거 그냥 평범하게 번 쏘는 효과 있잖아.
먼저 하십시오.
일괄 저건 되게 좋다.
두 장 할게요.
그냥
하십시오.
면역력.
빠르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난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디지 상대로 한번 썼다가 저는 좀 쏠쏠하게 이득 봐가지고.
나 그것도 모르고 와카모랑 슈르메 신경 존나게 이거.
아, 네, 알겠어요.
네.
돈 받아볼게요. 여기 오브로. 아, 억울해.
자, 포기 있나 이게 아마?
3,500이고요. 리버스 되면은 덱 다 공개해서 1 이상이면 풀어.
컵 내려놓고 이후에 데뷔한테
왜 이렇게 세지?
둘 다
3,500이라 그랬죠?
제 캐릭터 전부가 인간이나 그림은
진행할게요. 프론트 어택.
네가 네가 지면
시작. 지금
첫 번째는 하나만
쐈을게요.
넣고 섞고 넣고 하면 귀찮잖아요. 두 번째 거를 두 개 꺼낼게요.
2점에
아니, 두 개나 해도 어차피 마지막 거만 아래 내려가고.
진행하세요.
네. 어디 갔어? 콜라보 안
안 되는 게 더 좋긴 해.
저렇게 얼마네.
대신에 여기
여기 여기
하고
하고 이래서 북컴을 못 빼겠어.
흑막 교체 자꾸 보내줘요.
흑막 교체 리버스 잡.
나 신기했어.
효과는 소환 안 하고.
네.
그게 아니면 고민할 여지가
이게 들어갔어. 4
올려놓을게요.
이건 좀 논란이 생길 것 같은데.
청소 올게요. 사부터? 아니, 사부터 올게요.
화낸다 이거.
한번 나올게요.
네.
얘는 효과 뭐예요?
네, 자신이 첫 턴인데 트러블을 하면 플로퍼랑
네.
아,
네.
빨간색 자특공이라 먹을 생각하고.
아, 빨간색이 저 특공이에요?
네, 빨간색 저 특공이라.
다 특공이에요.
없기 때문에
네네.
카드에 왜 특공 몰라요?
이론상
근데 220으로 때리면 어떻게 알아요,
메리나 데뷔 체력 낮아가지고 50으로 살짝 툭 치면 100 데미지 받고 죽어요.
270으로 때리는 거라고요.
언젠가 자식 이제 체력 300으로 나오고 나서 알아주셔야 돼.
캐릭터 어택. 시작.
네.
11 10 1점. 프론트 어택.
1초에
1점. 리셋 효과. 마칠게요.
선물로 받아볼게요.
네,
콜라보 20만 받고 턴 받아볼게요. 셋.
집중 써야겠다.
드로우.
네.
스피드 여기다 가져갈게요. 리코너에 써볼게요.
네.
두 장하고 나이스.
제발해.
얘가 리버스 테스트 효과고
아야, 얘 그 문을 넘기면은 두 개한테 파워 주는 거라 내가 2레벨 이상이면 1코 내고 추억 가면서 투룩 one search.
이거 이미 6개 쳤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게.
이러니까 내가 억울한 사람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아까 문을 넘기면은
괜찮아, 뭐가 억울해.
덱에서 물총을
내가
3500이라 나왔던
제거해볼게요.
억울한 사람 나라고 몇 번 말해.
건데 문을 안 넘긴 거라.
억울한 사람 나라고 몇 번 말해.
저희 이제 땡다시고 그 얘기 했거든요.
때로 또 진가요?
이제 억울하다고 찡찡대는 거 안 들어주기로.
4,500 프론트.
한 번 들을 때마다 코스트 하나씩 받아 먹으려고.
망했다, 망했다.
이 친구를 스톰에 넣을게요.
좀 맞죠?
잠깐만, 출수가 없어. 아, 있구나.
응.
근데 저라도 억울하다 해야겠다. 약간 하나 해야겠다.
블룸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진짜 억울하다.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제일 맛없어.
다행이다. 이러고 한 장 더 나오네.
맞아요.
아,
블룸 해볼게요.
한번 갑시다.
가져갈게요.
지금 잠깐만.
블룸에서 옐 달리는데 20 넣어볼게요.
어택 3,
아, 여기 탔어요.
나 카드 갖고 온데?
아씨.
3, 6.
올리고
어택은 3, 6이고 두 개 체크해서 문 처리부터 하고
포켓실렸네. 유양 진짜 정신 나갔네.
얘가 깨져요. 파워는 여기다 깨줄게요. 3점.
캐릭터 갖고 온 줄 알았어?
아, 3, 6 그냥.
먼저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까지
일본 이거 수도가
미안하다. 오늘 아이돌 코스트 내리면서 4개 다 싹 다 블룸한 거 아니에요? 들켰어요.
빠른 스매시
가져올 거야. 아이돌 코스트랑 아이돌 코스트를 안 찾아주고 데뷔를 가져오니까.
이러면 이제 뻔뻔한 플레이 하면 게임 좀 뻔뻔하게 하면
저 원투 쳐버렸던 거야, 되게?
뭐야?
되네요.
3레벨. 원투 아닌가?
원투 없어요.
그렇지 않아? 페반스요?
해방스.
효과 위협 쓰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스.
해방스 그 등장 해방스죠?
아야, 대기실로 보내고 등장 시에는 소울이고.
아, 기동 효과로?
네.
아이,
알겠습니다.
야, 21조로 써놨어.
네, 이 정도 해야
하고 깨지고 파워 다시 깨주고 3점.
정도 해야지.
난 나름 노잼인데.
트윈 드라이브 할게요.
저 뽑은 게 좋겠어요.
집체로 딱 올라와서 여기다 두기 달면
회수할 게 없어요.
3점.
싹 해버렸어야 되는데.
왜 못했어요?
네, 하실게요.
네가 내려봤어.
효과 처리할게요.
네. 3점 설정.
생각 좀 할게요.
네. 네.
국민이는 몇이에요, 지금?
콜라보 포지션 함정인
체력.
패 다량에서 한 장 버릴게요.
네.
10대
데뷔.
콜라보를 하면은
아,
치는 네.
110 데미지가 나오고. 그런 다음에
딱 돌파하고 2장 2장입니다.
체력은 120이죠?
네, 120.
좋아요.
상황 시점에서
왜 세컨 체력은 뭐지?
등장 조건은
225.
220이요.
제 한 장을 버리고
원래 제일 부탁하시면 안 돼요.
데미지에서 모모나 오파룬이라고 이름 붙은 카드를 가지고.
또 넘어가고
이름 다 이름에만 제한.
네.
무시쟁이 20으로 센터 잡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친구 할게요.
센터? 센터 아, 센터 잡을게요.
잠시만요. 이 친구
센터 잡으면서 쓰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얼마 올라가나요?
저지. 저지
1.
이 친구
네, 하세요.
저지 여긴 다 왔어요. 잠깐만.
파워는 L분이죠?
다 네, 다 4턴.
나보다 심하네.
이렇게.
4턴 3천, 4턴 2, 4턴. 네.
얘는
이상하다.
배를 칸 치고 진행할게요.
네.
효과 치면서 효과 태양장 부스하고 앞에 장까지 보고 캐릭터 갖고 오고요.
위에 올려주고요.
도박 한 번 더 합니다.
진짜 칼퇴하자는 건 아니었다고. 내가 미안해.
가져올게요.
여기가 진짜 싫은 진로.
네.
그러면은 내리고 이동하고 마지막 쓸게요.
2점.
잘 가라 새끼들아.
다시 올라가야지.
황새 올릴게요.
5장 정도만 올릴게요.
진행.
덱에서 남은 덱이랑 5장이 안 될 수도 있을걸요?
그럼 4장만 어떻게?
치면
4장이나 컵 드릴까요?
컵은 다 빠졌어요.
아, 아쉽다.
선에서 이 친구 버리고
4장이나 10장 드릴게요.
아, 청숙이네.
가져오고요.
구나.
여기까지 가져야겠다.
진짜.
가져올게요.
아!
아이 지금 사람 이제 일하시더니 아 그냥 저 청소를 해.
죄송해요. 아,
아니 그래도 죽지 않아.
아니 둘,
셋, 넷, 다섯.
죽는 거 확정해갖고.
4,000 버리고요.
시간 보내볼게요.
초이스 처리 먼저 할게요.
셋, 넷. 또 내려왔어.
이렇게 컷.
아, 세코나 한 장을 써야지.
필요 없어요.
잠시만요.
진짜. 레벨업. 그렇죠.
두 번째.
할게요.
네, 턴 마칠게요.
발전기.
뭐야, 뭐야.
일록을 하지 않고요.
네.
아 뭔지 알겠다.
<laughs> 진짜 많이 때렸네.
어이구.
이제 애를 많이 잡을 수 있죠?
아 오케이 확인. 네. 아 뭔지 알겠다.
말 많이 하고
진행해볼게요.
아, 이게 아니야.
저 블루 아카이브 V3을 4를 예.
짱 때문에 후면에는 노엘 아무거나 볼게요.
알아서 할게요. 네?
짝퉁 사람이 엄청 많이 빠지네요.
그러면 추, 투,
들어볼게요. 이 친구는 이쪽으로
네.
파, 추.
또 받아보겠습니다.
네.
기본이 있어서
네.
이니까 오는 거 같아요. 이거는 조금만 더 괜찮아 보이긴 해.
1레벨 3레벨 언더.
에이스가 아치 20에다가
기본 아치 10 증가죠, 30 증가라 세컨드가 기본 데미지가 190 나와요.
그럼 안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야 이거 아이고.
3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하나는 말해도 아무 점이 없고 하나는 없어도 불 싸고 죽고
얘 쏠게요.
이런 식으로
먼저 프론트 어택 10. 첫 번째, 두 번째 깨지고 3점.
제일
3점.
아, 여태 잘 받아봐요.
16장.
네.
이런
네.
생각하고 뭘
네.
프론트 어택 10.
네.
좋고 첫 번째, 두 번째 깨지는데 잠시.
도발 가져오면
눈으로는
보어도 제거.
회수하고 상대 답 체크
이걸로 된 거 다운해.
그대로 둘게요. 파워는 여기다 주고 괜찮아요?
잠시만, 여기 지금 여기 친 거죠?
아니요, 아까 여기 쳤잖아요.
여기 체크도 안 돼.
네.
뭐 이래?
이러고 진행할게요.
네, 이거 케어 뜨는 거.
해러 가요.
아, 이거 체크를
두 장 회수하고
네.
하고 데미지를 받아야 된다.
어차피 이거
소율
네. 그리고 쭉 받아줄게요.
네,
세개 볼게요.
바로 진행할게요.
예.
가져오고요. 뒤에 깔고
3점에
첫 번째, 두 번째 깨지고 2점.
아, 이거 다 먹는 거?
마칠게요.
들어갈게요.
네.
그러면은 클럽
바로
빵.
네.
미친이 버리고요.
왜?
기동 효과 생각해볼게요.
말했죠.
아유, 그게 아니고 정리한
헬스 등장했어. 드로우 2.
아니었어요.
고생 왜요? 아니었어.
아리스 강
얘가 너무 낮아가지고.
아, 저 안 낼게요, 안 낼게요. 오케이, 인정.
아니 이쪽 응원해야지 우리 팔자.
그래서 아까도 몇 번 받았어. <laughs> 그 정도에 L 안 넣길래
네, 뭐 더 드릴까?
이거
2점에
하나 남았으니까.
친구가 지금 스킬이 하나 더 깔려있죠.
네.
가보세요.
240 만약 세컨 올라오면 치면 240 데미지.
2점에 3점.
여기서 이제 스킬
네.
적스이, 청스이, 사카마타 청스이.
그 영둥이거든요. 이중에 영둥이에요.
얘도 일단은 마이너스 2개거든요.
이걸로 드려? 아,
이거 나오고.
세트. 네.
제하고요, 조건.
네, 이 친구 자해를 막아주고.
네.
크로키.
대기실 7장.
여기 먼저 투인 치면서 효과 3번.
들어갈게요.
아, SP 슬로우 퍼즈는 따로 있네요.
진행할게요.
일단은 퍼포먼스 쪽 두 장짜리 세트 리밋 40초 볼게요.
한 번
해서
퍼스트 3점에, 4점에 초이스. 일단 데미지 4점이고 패로 갈게요.
여기가
있는 거 원로 갈게요.
여기 먼저 프론트 초이스 패로 갈게요.
4점.
3점.
3점.
쭉 잡아볼게요.
쌓이면서 이런 거 연결할게요.
하나 좋아.
네.
일단 효과 있어.
파워 추가.
7천.
3점.
네, 장 있어요.
왜 바뀌었구나. 그럼 일단 프론트 사이드 치면서 3점.
교환.
3점, 2점에 2점이요. 초이스 회수까지 할게요.
이건 히트.
여기 사이드 3점에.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